여기는 이제 상위권 데미 이터까지 바라보잖아요. 여기는 이제 탱커가 살기 좀 어려워. 이제 미스릴 상위권까지는 괜찮아. 여기서까지는 자기가 1시드가 아니거든. 근데 데미 이터부터는 내가 1시드가 걸려요. 예, 여기서 이제 유명한 말이 있거든요. 우리 팀 탱커는 초코 나한테 사주면서 뭘 요구하냐. 상대 한 동그라미를 이겨라. 티어 리스트 마지막입니다. 난이도 및 성능 시리즈 마지막 티어 리스트. 탱커랑 서포편입니다. 둘이 같이 묶어서 할 거예요. 왜냐? 딱 보시면 알겠지만 겁나 적습니다. 실험체 비율이 너무 적어요. 물론 여기서 말하는 탱커는요, 단순히 튼튼하기만 한 게 아니라 부류가 두 가지 있어. 혼자서 상대 딜러를 딸 수 있는, 그러니까 딜이 나오는 친구들, 탱브루저라고 제가 일단 분리해놨죠. 아군과 협력이 긴밀하게 되어야 하는 친구들, 그러니까 아군 의존도가 높은 거죠. 다른 이제 롤 같은 데서 보면은 탱서포 같은 겁니다. 자, 위에 애들은 뭐 말파, 오른, 이 롤 하면 이런 거고요. 얘네들은 이제 렐, 레오나 이런 느낌이죠. 밑에 애들도 딜은 약간씩 있어. 근데 누군가를 아예 제거할 딜은 아니고 아군을 지키거나 아군이 편하게 딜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. 아무튼 좀 개체수가 적기 때문에 한 번에 할 거다. 얘네들을 이번엔 밑에 그냥 놓고 할레들만 위로 올려놨죠. 먼저 레녹스부터 할게요. 레녹스 다이아까지 무난합니다. 레녹스, 여러분 레녹스 하면 어떤 거 같나요? 쉬워 보이시죠? 쉽습니다, 보통 탱커들이. 근데 레녹스를 저는 탱커 중에서는 어렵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은 이제 레녹스는 저지력으로 먹고 사는 친구잖아요. 그랩을 빼봐. 남은 저지력 뭐 있어요? 이 하나뿐. 저지력으로 먹고 사는 친구인데 그랩을 빼는 순간 저지력이 많이 사라진다. 좀 숙련도 낮은 분들 보면 얘 이동기도 없어가지고 막 이제 앞에서 깔짝 깔짝 거리다가 피 다 빠졌는데 그랩 실패하고 반피로 뒤로 물러나면 상대가 진입하죠. 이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로 상대 저지 못하죠. 우리 원딜 아작나죠. 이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레녹스가 생각보다 그래서 어려워요. 특히 상대가 근딜이 들어오면 다행이야. 근데 좀 막 순간이동해서 들어오는 애들이거나 막 매그가 바이크를 켜, 아니면 뭐 아르다 알이 떨고 이런 거 어떻게 대처할 거야. 특히 원딜이 패는 건 레녹스 뭐 할 수도 없어. 이런 식으로 되게 무력해지는 순간이 잘 찾아온다. 대신에 근데 어렵다면서 왜 무난하게 놨냐. 다이아까지는 근딜 파티 메타랑 상관없이 그냥 근딜이 많음. 레녹스는 근딜 상성이 유리하게 짜여져 있기 때문에 가치를 높였다. 그냥 무난하게 픽할 수 있는 느낌이다. 자, 알론소는 별로입니다. 장점 뭘까요? 얘는 CC기 그리고 튼튼함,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저지력이라고 해야 되나? 얘는 저지력보다 약간 무는 느낌인데 상대를 고정해. 한 자리에 고정시켜. 단점은 뭐가 있어요? 이동기 없죠? 그러니까 타겟팅으로 이동하는 거잖아. 이 스킬마저도. 그러니까 기동력이 딸려. 순방을 못해. 요런 단점들이 좀 있다. 원거리 대처도 잘 안 돼요. 원래 탱커들이 아군 의존도가 높은데 그 알론소는 훨씬 더 높다. 그래서 아군이 못하면 나도 뭐 할 게 없이 떨어지는 거고, 아군이 잘하면은 진짜 든든해지는 거고, 그런 면모가 있어요. 얘는 상대를 고정시키는 거잖아, 자리를. 그래서 스증 딜러랑 잘 맞아. 레녹스는 평타 원딜이랑 잘 맞아. 이렇게 좀 구분을 해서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저 티어에서는 이렇게 조합을 짜서 좀 해야 알론소의 장점이 나오는데 그게 잘 안 돼. 그래서 좀 메리트 떨어지고, 알론소 장점 중 하나가 튼튼한 거잖아요. 얘 W 댐감이 되게 높은데 그 지속 시간도 높아. 패시브 때문에 CC도 버티고 한번 피해복도 잘 되고 R도 있고 막 해가지고 얘랑 전면전이 되게 세. 그러니까 힘싸움이 진짜 쌤. 서로 뭐 앞라인 두고서 원딜끼리 화력 대결 하잖아요. 그러면은 알론소 쪽이 진짜 유리해요. 그래서 이게 진짜 강점인데 다이아까지 구간은 이런 거를 잘 써먹을 수가 없다. 그렇기 때문에 가치가 낮다. 순방도 못하고. 다음 마이. 마이 별로입니다. 왜 별로냐? 일단 마이 좋거든요, 캐릭터는. 캐릭 자체는 진짜 괜찮아. 패시브로 이제 아군 아이템 강화, 그러니까 아군 체급 높여주고 Q로 뭐 적당한 딜이랑 슬로우 있고, 얘 쿨도 짧아. W로 그 댐감이 있고요. 뭐 옛날에는 평타 데미지 1로 무시였지만 돈 이속 증가도 있고, E 스킬, 이동기, 심지어 와드 바꿔서 이동도 돼. 여기다가 도발도 있어. 2단 이동기인데 도발도 있어. 이니시도 되게 좋죠. R 무적기야. 심지어 아군 세이브도 가능해. 아, 그냥 모든 탱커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그냥 가지고 있어. 그냥 만능 캐릭터야. 원딜 원거리 딜 만들 뿐이지 말도 안 되는 만능 캐릭터인데 이런 만능 캐릭터 체급이 쓰레기임. 체급이 쓰레기야 진짜. 이거 하나 때문에 마이를 못 써요. 단지 이거 하나 때문에. 딴 거 다 필요 없고 순수 체급 쓰레기라 구려요. 옛날에는 체급이 높았어. 그래서 그냥 개사기였거든요. 심지어 스킬도 지금이랑 다르게 W 아까 말했듯이 평타 데미지 1 고정에다가 그 Q도 셌고 패시브도 데미지 달렸고 E도 훨씬 좋았고 R이 진짜 개사기였거든요. 아군 세이브하는 거 사거리 겁나 길었어요. 그리고 아군 세이브를 해주잖아요. 그러면은 아군한테 저 W 효과를 걸어요. 어떤 효과? 평타 데미지 1로 고정해주는 거. 그럼 상대 우리 나딘이랑 돌소야랑 싸우고 있다. 근데 내가 우리 나딘을 끌어줘. 그러면 W 효과가 적용돼가지고 상대 돌소야가 패는 거 데미지가 다 1로 들어오는 거예요. 전부 다. 나딘이 때리는 건 그냥 겁나 센데. 말도 안 되는 그냥 캐릭터였다. 그래서 너프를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구려요. 마이를 잘 써도 구리다. 쇼 좋습니다. 얘는 국밥임. 탱커 중에 얘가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세요? 몸이 커. 그래서 스킬을 대신 다 맞아줘요. <laughs> 그리고 기본 체급이 높아서 그냥 튼튼하고 나름 딜도 나오고 괜찮다. 그리고 이 쇼 유지력이 진짜 좋아. 탱커들은요 보통 자기 유지력만 좋잖아? 근데 쇼는 힐이 가능해. 와, 아군 유지력을 높여줄 수 있어. 아군 체력을 되게 많이 회복시켜줘서 아군 최대 체력을 늘려주는 효과가 있다니까? 이것 때문에 막 다니엘, 캐시 막 이런 암살자 있잖아요. 얘네들이 아군 딜러 암살하려고 들어왔다가 쇼우가 저렇게 체력 회복시켜주는 것 때문에 딜이 조금 모자라서 원딜 암살 실패하고 지들이 죽어요. 진짜 이거 겁나 큽니다. 그리고 쇼우를 하면요, 밥하는 재미가 있어. 그냥 밥하는데 재밌음. 이거 진짜 큰 메리트입니다. 게임이 즐거워진다니까? 그래서 되게 좋은 실험체다. 그리고 11은 그냥 좋음. 쇼우보다 좋아요, 11이. 일단 쉬운 게 제일 커. 11이 제일 쉬워요, 탱커 중에. 뭐 운영할 것도 없고 그냥 아군 옆에 따라다니다가 도발 키고 이니시 걸어야 되면은 E 날아가서 이니시 걸고, 아군 조합이 뭐 딜이 부족해? 탱커들은 다 딜이 좀 딸리는데 햄버거 이 북어는 딜이 좀 나오는 편이야. 퀘이크를 들면 되거든. 그래서 막 E 날라가서 퀘이크 키고 W 도발 쫙 걸어준 다음에 D, Q 한번 해주면은 딜러들 그냥 반피 나가요. 11이 되게 만능이다. 체급도 높은 편이라서 잘 죽지도 않아 얘가. 자기 템 하나 쓰고 그냥 아군 템 몰아줘도 튼튼함. 궁이 진짜 좋아서 탱킹력이. 그리고 얘도 또 메리트가 있어요. 쇼우랑 비슷하게 11 세트라는 특별한 메뉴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하는 입장에서 좀 재밌다. 되게 큽니다. 게임이 즐거워지는 게. 아군도 재밌어. 아군도 11 세트 받잖아. 그러면 쓰레기통에 버리면서 하하호호 하는 거지 그냥. 이모티콘 띄우면서 화목해진다니까. 에스텔은 여기 살려줄게요. 다이아 구간에서는 근딜이 많기 때문에 에스텔은 근딜이랑 좀 조합이 좋아. 궁 쉴드 걸어줘서 아군 bruiser 도와줄 수 있어. 근데 11보다는 좀 별로인 게 얘가 뭐 스킬이 비슷한데 다 좀 어려움. 조작 난이도가 있어요. 탱커 주제에 얘가 스타일리시하게 해야 돼요. 그렇게 하면 딜이 좀 나와요. 얘는 탱커지만 딜이 좀 나온다. 그걸 해야 되는 친구라서 좀 난이도가 있다. 그리고 얘가 이동기에 그 탱킹기가 붙어있어. 그 방패. 그래서 내가 이동기를 쓰면은 탱킹이 잘 안 되고 막 그런 게 있거든요. 좀 판단력이 필요해. 이런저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려워서 11보다는 좀 안 좋다로 뺐습니다. 난이도도 성능이야. 쉬울수록 좋아. 실수할 일이 없는 거잖아. 그리고 막 내가 신경 쓸 거 다른 데 더 신경 쓸 수 있고, 단순하게 미니맵 한 번 더 본다 이런 것도 있죠. 자, 서포트 바로 하겠습니다. 서포트. 자, 샬럿 그냥 무난합니다. 이거 탱커랑 비교를 하지 마세요. 그냥 서포트는 서포트 따로입니다. 샬럿 그냥 딸깍 뭐 할 게 없어. 샬럿이 하는 거 그냥 QW 그냥 눌러주다가 내가 위험하면 E 써주고 그냥 D 그냥 쿨마다 써주고, 상대가 뭐 위험한 스킬 썼네? 아군이 뭐 피 없네? 그러면 궁 써주고. 진짜 별거 없다. 그냥 무난해. 그냥 무난한 캐릭. 근데 샬럿은 원딜이랑 쓸 때 더 값져서 좋음으로 올리긴 좀 그렇다. 근딜 많이 나오기 때문에. 레니 별로. 레니가 서포 중에 제일 어려워요. 힐마저도 맞추기 <laughs> 어려워. 레니가 여기 있잖아? 음타가에서 쏘는 건데 상대팀이 A가 여기 있어. 난 B한테 힐을 넣고 싶어. 그런데 이렇게 일직선으로 있으면은 A한테 막혀가지고 B한테 힐이 안 들어가. 스킬들 사거리도 짧은 편이야. 그리고 레니를 좀 잘 쓰려면은 W로 진입해가지고 E 기절 걸고 R로 땡겨오는 이니시 콤보, 이걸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좀 레니 성능을 많이 가르는데, 제 생각에 다이아는 이거 못함. 뭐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시고, 제가 다이아 랭하면서 만난 레니들 이거 아무도 못했어. 미스릴 가니까 이제 가끔씩 하더라. 레니를 잘 활용하지 못하는 티어라서 굳이 별로? 더 좋은 게 있는데? 더 좋은 요한이 있는데? 요한은 근딜이랑 조합될 때 좋거든요. 근딜 중에서도 그 딜이 정말 강한, 지속딜 강한 평딜러. 왜냐면은 요한이 공속 증가도 있고 이속 증가도 있고 부족한 CC 채워주고 힐량이 진짜 폭발적이야. 샬럿은 무적이잖아? 샬럿은 무적이고 레니는 막 유틸적으로 좀 같이 걸어주는데 상대랑, 요한은 진짜 힐량이 폭발적이야. 그래서 아군 체급이 많이 올라갑니다. 트럭 굴리기가 정말 좋다. 근딜이 많이 나오는 이 다이아 광물 구간까지 되게 잘 써먹을 수 있다. 뭐 물론 샬럿보다는 어렵거든요. 샬럿보단 이제 조작 난이도가 있는데 막 레니처럼 어렵지 않아. 그냥 쓸만함. 트럭을 몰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아. 레니도 트럭 몰 수 있는데 요한이 더 신나게 몰 수 있음. 진짜 체급으로 찍어 누른다. 이게 돼요. 레니는 사고가 날 수 있는데 얘는 요한은 사고가 잘 안 나. 자, 바로 다음 거. 와, 벌써 끝났어. 이제 20분도 안 떠는 것 같은데. 다음은 미스릴 구간. 뭐 일단 실험체 설명은 더 안 할 거예요. 아까 방금 다이아에서 다 했으니까. 자, 탱커 먼저. 레녹스. 레녹스는 그냥 무난해. 항상 무난한 픽. 레녹스가 구려지려면은 원딜 섬이 와야 돼. 근데 구조상 있잖아요. 근딜 픽률이 항상 높아서 원딜 섬이 와도 원딜이 근딜보다 픽률이 높아지진 않아. 레녹스는 실직을 할 수가 없다. 심지어 이제 원딜섬 오잖아요? 그러면은 레녹스가 원딜을 상대하는 게 아니라 이원딜 팀에 들어가서 다른 근딜 조합들 카운터 쳐요. 그래서 오히려 더 좋아질 수가 있고 입지도. 레녹스는 실직하지 않는다. 알론소도 이제 오면은 좀 괜찮아져요. 그래도 알론소가 더 구린 것 같아. 이제 미스릴 초입까지 왔으면 알론소 활용해서 조합을 짤 수가 있어.
아델라라든지 뭐 자이르나 테오도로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알테 뭐 유명하잖아요. 알론소, 테오도르, 버니스. 다양한 조합을 짤 수 있어. 그래서 알론소의 강점이 좀 발휘되는 구간이다. 그래서 이제 무난해졌다. 근데 마이는 아니야. 그냥 쓰지 마셈. 쓰지 마세요. 마이 왜 하는 거야? 마이 님블이 그냥 마이 util 있잖아요. 아까 제가 만능이라고 했죠. 좀 덜어내야 돼. 그리고 체급을 높여줘야 돼. 그러지 않는 이상은 마이 쓰기는 좀 힘들다. 막 대회급이나 쓰지. 솔랭에서 마이가 채용될 일은 별로 없지 않을까. 쇼는 그냥 좋음. 에스텔 또 좋음. 11은 근데 약간 밀려난 것 같아. 쇼를 앞에 놔도 될 것 같아. 11 슬슬 캐릭 단순해가지고 대처 능력이 좀 올라가. 그래서 티어가 좀 낮아지는 편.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수 체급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샬럿을 내릴까 좀 고민되는데, 근데 이건 좀 메타 따라 다르거든요. 샬럿은 이게 성능이 좀 메타마다 다른데, 그리고 패치 버전마다 다른데, 얘가 문제가 그거야. 제니 샬럿 이게 너무 개사기야. 둘 중 하나 스킬 바꿔야 됨. 둘이 뭐 시너지 일어나는 걸 막던가. 둘 다 성능이 평범하게 올라오잖아? 그럼 저 대샬은요 성능이 개사기가 돼요. 얘네 둘이 평범한데. 그 정도로 시너지가 좋아가지고 샬럿은 제니 때문에 성능이 좋아지기 힘들다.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체급 이슈가 좀 있는 거죠. 그래서 그렇게 좋게 평가하긴 애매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막 별로라고 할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나 싶기도 하고, 그래서 애매한 것 같아. 여기에 둘지 여기에 둘지는. 근데 뭐 하나씩 하나씩 두는 게 예쁘니까 여기다 둘게요. 확실한 건 레니가 더 좋거든요, 샬럿보다는. 그래서부터는 레니를 이제 좀 쓰기 시작해. 그래서 좀 샬럿보다 좋다. 고점이 나오거든. 이근 플러스 레니의 고점이 나오기 때문에 무난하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은 더 좋다. 아직까지도 요한의 그 트럭 체급으로 찍어 누르는 거, 이게 아직까지도 유효한 티어다. 이거를 진짜 당해보지 않으면 몰라요. 특히 이번 시즌처럼 제키가 사기 시즌이었잖아요. 이번 시즌이 그냥 시즌 내내 사기였어, 제키는. 이럴 때 요한이 붙어있어? 그러면 진짜 못 막음. 이게 요한 픽률이 낮아서 그렇지 요한 인기가 진짜 없거든요. 근데 이걸 그래서 당해보지 않으면 몰라, 이게 얼마나 좋은지. 바로 이제 마지막 상위권. 여기서는 이제 좀 이야기가 달라집니다. 여기는 이제 상위권 데미 이터까지 바라보잖아요. 여기는 이제 탱커가 살기 좀 어려워. 이제 미스릴 상위권까지는 괜찮아. 여기서까지는 자기가 1시드가 아니거든. 근데 데미 이터부터는 내가 1시드가 걸려요. 여기서 이제 유명한 말이 있거든요. 우리 팀 탱커는 포코 나한테 사주면서 뭘 요구하냐. 상대 한 동그라미를 이겨라. 이런 매치업이 나와. 매칭 보면은 1시드, 2시드, 3시드가 있어요. 근데 1시드가 탱커잖아? 그러면은 2시드, 3시드가 딜러일 거 아니야. 물론 이분들도 잘해서 올라온 거지만은 상대팀에는 1만 점짜리 딜러가 있어. 근데 당신은 8,000점짜리 딜러인 거야. 어떻게 잘 싸우면 이길 수 있겠지. 뭐 운영을 잘 돌린다든가. 근데 이 대회 나가는 1만 점짜리 딜러랑 내가 같은 스펙이야. 뭐 자신이 있으세요? 솔직히? 내가 한동그라미 타지야 미러전 이길 수 있음? 김태균, 얀 미러전 할 건가요? 뭐 로컨 커리박 나딘 미러전 할 건가요? 솔직히 쫄리잖아. 이길 자신 별로 안 나오잖아. 내가 그래도 이터야 내가. 그러면은 이제 한번 해볼까? 하는 거지. 근데 내가 우리 팀 내가 1시드도 아니고 3시드인데 내가 버스 받아야 하는 입장인데 내가 왜 운전대를 잡아야 하는 거임? 이게 문제야. 상위권에서 내가 탱커를 한다는 거는 아군한테 이걸 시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구조적으로 탱커가 좋을 수가 없다. 그래서 딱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마이가 제일 구려. 이거는 변할 수가 없어. 불변의 법칙이야 이거는. 차라리 레녹스가 변수가 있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 탱커들은. 그나마 이제 고점 뽑을 수 있는 친구들이 좋아. 근데 일단 순방 안 되는 알론소 쳐내고, 마이 체급 이슈 쳐내고, 11 이제 더 이상 날먹 도발 안 당함. 얘는 그냥 아군한테 포코 주고 아군 접해서 도발 싸게 되는 거예요. 여차할 때 순방 싸게. 싸게라는 표현 하니까 좀 그렇네. 순화하겠습니다. 도발 셔틀. 레녹스도 이제 뭐 순방 이슈 있는데 그나마 좀 잘 도망치는 편이고 나름 메이킹이 돼. 그랩이랑 이제 궁극기로 메이킹이 나름 되는 친구라 앞에 넣었고요. 에스텔도 스타일리시하잖아. 이제 돈코슈를 할 수 있어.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이 정도고, 이 상위권에서 탱커 그렇게 좋게는 못 두겠다. 물론 탱커끼리 비교하면은 뭐 얘네들 올리면 되겠지 이렇게. 근데 솔랭에서 좋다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올릴 수가 없습니다. 차라리 서폿이다. 근데 샬럿은 안 되고요. 샬럿도 이제 요한도 썩 좀 내려가는 편이고, 차라리 레니가 좋은 것 같은데? 레니의 고점이 상당히 높다. 내가 이 한타에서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은 실험체야. 그래서 내가 실력만 있다면은 아군이 딜할 수 있는 환경을 잘 만들어줄 수 있고 그냥 떠먹여줄 수 있어. 스프링 트랩으로. 레니 스프링 트랩이 레녹스 그랩보다 훨씬 좋아요. 이 중에서는 레니가 좋다. 나머지는 그냥 이 포지션의 한계 때문에 그냥 무난한 정도 놔두고, 이 별로 3명 애들은 진짜 상위권 쓰기 힘들다. 알론소, 샬럿 얘네는 특정 조합일 때 쓰면 진짜 좋긴 한데 진짜 가끔 그런 조합이 나올 때만 뽑는 거지 기본적으로 쓸 때는 많이 구리다. 순방이 안 되는 게 제일 큰 문제. 사실 탱 서폿이 어렵지 않아. 보통 다른 뭐 근딜, 원딜 포지션 비해 매우 쉽다. 진짜 매우를 붙일 수 있을 정도로 쉬운 편이야. 그냥 내가 다이아까지 뭐 미스릴 초입까지 뭐 밑방까지 가겠다.
이런 분들은 그냥 탱커에도 상관없어. 그냥 잘 쓸 수 있거든. 근데 상위권 오실 분들은요, 탱커 메인으로 하시지 마시고 조커 픽 해주실 때 되게 좋습니다. 탱커는 아무리 상위권에서 원딜 많이 나오니까 탱커 가치가 올라간다, 이거 맞는 말인데, 내가 1시드 걸리면 1시드의 고점을 보여줘야 하는데 3시드한테 그걸 떠맡겨야 해서 이게 구조적으로 안 좋기 때문에 탱커 메인으로 하지 말라고 권유드리는 겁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유튜브 거의 2달 유기하다가 영상 빠바박 올렸네. 아마 또 2주 정도는 유기하지 않을까? 미리 말씀드려요. 네, 왜냐? 프리시즌이라서 일반 게임 싫어해요. 좀 너무 뒤죽박죽이라 랭게임을 좋아하는 편이라 프리시즌엔 게임을 잘 안 해요. 그리고 제가 좀 바빠서 한 2, 3주간 바쁠 일이 좀 있어서 유튜브 좀 느슨하게 올릴 것 같습니다. 미리 예고를 드리는 거고요. 이번 시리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, 댓글 해주시면은 제가 기쁩니다. 구독, 이거는 저도 알거든요. 구독해 놓으면은 괜히 막 열심히 챙겨봐야 할 것 같고 그러잖아. 내 구독 피드에도 뜨고 괜히 불편하실 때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이것까진 필요 없고, 좋아요 댓글 하면은 아, 많이 도움이 되셨구나, 이런 게 좀 수요가 있구나 하면서 제가 다음 영상 만들 때 참고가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해주시면 되게 좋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리고 가기 전에 마지막 하나 보여드릴 거, 이거 보이세요? 아니 이거 그러니까 이게 <laughs> 나쁜 갤러리 이제 이리겔 제가 눈팅을 하거든요. 근데 이거를 봐버린 거야. 이 그룩이었나? 막 그림을 움짤로 바꿔주는 그거 있는데 원본 저 짤은 이미 봤어. 그 작가분 그리신 거 되게 귀엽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, 아니 씨, 그룩이 이걸 움짤로 만들어줬다고? 아니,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홍보도 아니야. 그냥 귀여운 거 공유하러. 너무 귀엽더라고 이 아디나. 와, 나 귀엽다.